주린이들도 이해할 수 있도록 쉽게 설명해 주실 분입니다. 이동훈 블루오크 대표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예, 잘 보냈습니다.
네, 뭐 주말 지표 들여다보시면서 시간 보내셨을 텐데, 근데 뭐 분석할 내용 없이 예상대로 나온 거 아닙니까?
예, 뭐 미국 최근에 나오는 미국 지표 보면 이제 대체로 좀 예상치하고 좀 비슷하게 나오는 그런 경향이 있어서 또 이제 예상치 나오는 게 보면 이제 대략적으로 이렇게 특이하게 달라질 게 별로 없거든요.
예.
최근에 뭐 국제유가라든가 관세라든가 이런 것들이 큰 변화가 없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표가 딱히 고용 지표를 제외하고는 뭐 예상치하고 크게 다르게 나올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뭐 예상했던 PC가 가장 중요한데 9월 거잖아요. 이제 셧다운 때문에 발표가 안 되다가 어떻게 나왔습니까?
예, 예. 예. 뭐 예상치가 이제 전년 대비 작년 대비 한 2.8% 정도 올라가고 지난달보다는 0.3% 정도 올라갔을 것 같다라고 예상을 했는데 뭐 그대로 나왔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그 소비자들이 물가를 고려해서 소비 어떻게 하고 있나 이렇게 봤더니 그냥 작년보다는 2.8% 정도 더 내고 있고 그리고 지난달보다는 0.3% 정도 더 내면서 소비하고 있다더라. 뭐 이 정도면은 뭐 금리 인하하는데 별 문제는 없다 이렇게 이제 생각할 정도거든요. 근데 사실 PCE 연준의 목표가 이제 2% 정도이기 때문에 그걸 감안해 보면 이제 상당히 높은 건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리 내릴 것 같다라고 이야기하는 건 여기서 일단 더 올라가질 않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이제 앞에 숫자가 달라지면, 예를 들면 2.8 뭐 이 정도인데 이게 만약에 4.0이 나오면 아 이건 이제 단위가 달라지기 때문에 좀 생각을 많이 해야 된다 이런 이제 고민을 좀 할 수 있었는데 어쨌든 2.8% 정도 나오다 보니까 뭐 이 정도면 일단 지금 고용 때문에 금리 내린다고 했으니까 금리 내리는데 이렇게 큰 문제는 없을 것 같다 이렇게 본 것 같습니다.
3이 되면. 네. 어떻게 보면 그 셧다운이 길어진 게 금리 인하에 도움을 준 격이 된 건가요? 그렇죠?
한편으로 보면 이제 지금 셧다운 때문에 지표를 분석할 시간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만약에 9월에 바로 나왔으면 또 향후에 더 높이 올라갈 거 뭐 예상해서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뭐 그랬을 텐데.
예. 그렇죠. 왜냐하면 더군다나 이게 이제 연말로 가면 쇼핑 시즌이 또 다가오기 때문에 예, 여기에 대한 물가를 또 고민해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예. 돈을 더 쓰니까. 예.
근데 지금 이번 나온 데이터가 앞서 말씀하신 대로 그러니까 9월이었잖아요. 그러니까 9월 데이터를 이제 보여준 거고 10월 데이터 같은 경우는 그때 이제 그 담당하는 공무원들이 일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예, 정상적인 어떤 데이터를 뽑아낼 수가 없었거든요.
아직 없는 거죠. 예.
그러니까 지금 차라리 어중간하게 판단할 수밖에 없는 상황.
예.
이게 이제 한편으로 보면 아, 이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일단 금리는 내리긴 하겠구나. 그러니까 투자자들이 그렇게 좀 안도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연준이 예전이랑 다르게, 그러니까 주된 의견을 하나를 뽑아내지 못하고 분분하잖아요. 뭐 그냥 세 파로 나뉘어서.
예.
이번에도 그럴 가능성도 좀 있네요.
지금은 거의 반반 갈렸다라고 보는 시각이 우선, 예, 거의 반반이라서 그 12명이 투표하거든요.
반반으로. 예.
그러니까 12명이 투표를 하게 될 텐데, 그 중에서 완전히 지금 딱딱 갈려 있어서, 이걸 어쩌면 동수가 나올지도 모른다. 근데 이제 동수가, 그러면 이제 파월 의장이 결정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의장의 결정권이 있어가지고, 근데 지금 최근에 나오고 있는 이야기는 강경으로 아예 그냥 동결하겠다라는 사람이 있고 중립 정도인데 동결에 가깝게 판단하는 사람들이 있고 하는데 그게 이제 합쳐서 6명이거든요. 근데 그중에 한두 명 정도는 그러면 이번 달에 내리고 그 다음 달부터 동결하는 조건으로 아마 인하 쪽에 동의할 것 같다더라 이런 분석들이 최근에 나오고 있어서 현재로서는 아마 한두 표, 두 표 정도 차이로 결국에는 인하 쪽으로 가는 것 같다 이런 분석들이 많아졌습니다.
예. 재밌네요. <laughs> 오늘이 이제 8일이고 미국 시장은 7일일 테니까 10일에 나오나요? 그럼 우리 예, 목요일에 전해드릴 수 있는 거죠?
예, 우리 시간으로 이제 목요일 새벽에 알게 됩니다. 예, 맞습니다.
기대됩니다. 그렇죠?
예.
예. <laughs> 자, 목요일이면 이제 저희가 알 수 있는데 금리를 내리는 상황으로 이제 지표도 어느 정도 나와준 것 같고 그래서 내릴 것 같습니다만 내려도 뭐 이렇게 좋은 반응이 없을 것이다라는 예상은 왜 나옵니까, 시장에?
예, 그러니까 최근 들어서 이제 이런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이번 가을 때부터 연준에서 금리를 다시 내렸잖아요.
예.
근데 그때 이제 이야기가 뭐였냐면 지금 경제는 멀쩡하다.
네.
미국 경제는 좋은데 고용시장이 조금 불안해져가지고 예방적인 차원에서 금리를 내리는 거라고. 그러니까 고용이 더 나빠지지 않도록 일단 예방주사 놓는 거야. 뭐 이제 방어하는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거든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이제 금리를 내리면서 메시지 나오는 게 생각보다 고용이 되게 안 좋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경제가 안 좋아지기 시작했다. 이렇게 메시지를 내면 금리를 내리는 이유가 이제는 예방적인 차원이 아니라 지금 경제가 나빠져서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과거 데이터를 볼 때 경기가 나빠지는 단계에서 금리를 내릴 때는 주식시장이 처음에 충격을 받고 그 다음에 올라갔습니다.
네.
그런데 경제가 괜찮은 상태, 그러니까 이제 경제 좋고 나쁘고 기준은 뭐냐면 두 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 나오면 그걸 나쁘다고 규정을 하거든요.
예.
근데 그런 단계가 아닌 상황에서 금리를 내릴 때는 곧바로 증시가 올라갔거든요. 그러니까 투자자들은 혹시 이러다가 이제 1번 시나리오, 그러니까 경제가 나빠지는 과정에서 금리를 내리게 되면 주식시장이 일단 한 두세 달 정도 충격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그림으로 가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제일 좋은 건 일단 경기 방어는 끝났고 내년에 금리를 또 내릴 수도 있는데 내년에 만약에 금리를 내린다면 물가가 잡혀서 내릴 거다. 그러니까 이런 정도 메시지 내놓는 게 가장 좋긴 합니다.
예. 미국 시장은 근데 이제 반응은 뭐 시원하게 나온 것 같지는 않아요. 발표 직전이었어서 그런가요? 지난 금요일 시장이?
예, 지금 보면 이제 투자자들이 조금 확정되지 않은 거에 대해서는 조금 신중하게 가는 것 같아서 그러니까 지난주 금요일 같은 경우도 오르고 내리고 하는 업종이 되게 비슷했고 최근에 S&P 500 지수가 1% 이상 올라간 적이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좀 지켜보자, 뭐 한동안 좀 살펴보고 나서 판단하자 이런 분위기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런 가운데 주말 나온 뉴스 하나 제가 드려봤더니 이제 블룸버그가 뭐 여러 가지 이제 자산운용사들 인터뷰를 한 기사가 나왔었네요. 보셨을 것 같은데 내년 글로벌 증시는 전반적으로가 아니라 압도적으로 뭐 다들 뭐 좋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했다고요?
예, 근데 이제 좋게 보고 있는 이유가 이제 미국하고 다른 나라들하고 조금 이제 구분을 해서 볼 필요가 있는데, 우선 이제 미국이 좋다라고 보는 거는 이제 최근에 미국 K자 얘기하잖아요.
예. 네.
이제 K자 얘기하는데 이제 돈을 워낙 그 빅테크가 많이 푸니까 그게 이제 경제를 올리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에 이제 금리까지 내려놓으니까 이것 때문에 계속해서 좋아진다 이렇게 보는 거고, 다른 나라들 같은 경우는 어쨌든 미국이 금리를 풀면 내리면 그것 때문에 이제 유동성이 증가되는 데다가 AI에 대한 어떤 효율성 이런 것들이 이제 전체적으로 비용을 좀 줄여주고 그것 때문에 이제 돈이 돌고 이런 형태로 가고 있는 거라서 결국에는 이제 이게 사실 비비 돌리고 돌리고 이야기하는 건데 잘 보면 AI가 돈 많이 푼다, 금리 내렸다 여기에 대부분 다 포커스가 맞춰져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런 것들 중심으로 내년도 글로벌 경기가 좀 괜찮아질 것 같다라는 쪽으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우리나라 이제 일간지들은 이제 정치 성향에 <laughs> 따라서 조금 기사 뉘앙스가 좀 다른 것 같은데 조선일보의 뭐 기사는 굉장히 한국 증시 지금 좀 위험한 수준 아니냐, 내년에 또 삐끗하면은 크게 떨어질 가능성도 있다, 뭐 이런 내용도 보이더라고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제 왜냐하면
뭐 전 금감원장이신데 뭐 이런 <laughs> 얘기 안 해도 제가 본 기사는 그거였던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이제 지금 보면 사실은 그 기업들의 실적 증가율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주식시장이 올라갈 때 그 따져보는 게 내년도 이익 전망이 어떻게 되느냐, 그리고 이익 전망이 상향되는 방향이냐 아니면 이제 상향이 멈췄느냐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보통 이제 주식시장은 이게 실적의 피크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제 6개월 정도 전에 주가가 피크가 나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년도 실적 추정치가 상향 조정되는 방향으로 가게 되면 적어도 내년도 상반기까지는 주식시장이 빠지진 않게 됩니다.
네.
근데 최근 들어서 삼성전자라든가 SK하이닉스를 기준으로 보면은 실적 추정치가 계속 상향 조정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적어도 내년도 상반기 정도까지는 뭐 이렇게 시장이 좀 피크를 맞거나 이제 그렇게 되지는 않을 것 같고요. 만약에 뭐 굳이 이제 변수가 있다라면 빅테크의 투자가 갑자기 축소가 돼서 돈을 이제 쓰지 못하는 상황, 그렇게 되면 투자자들은 아, 이거 반도체 정점 쳤다 이렇게 이제 판단이 될 텐데, 내년도 투자 일정이라든가 예정 이런 거 감안해 본다라면 그건 내년도 하반기에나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지난주 금요일 시장 코스피가 오랜만에 상승 탄력을 받으며 4100선을 다시 탈환했습니다.
예, 일단 뭐 우리가 예전에 이제 전차 장세라는 거 얘기한 적이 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나라 투자하시는 분들은 뭐 전차 장세, 차화정 장세, 뭐 이렇게 이제 조방원 장세 이렇게 업종 대표주들 갖고 이야기하는 거 있잖아요.
<laughs> 예. 예.
근데 전차라고 하는 거는 이제 전기전자, 자동차 이거를 이제 전차라고 하는데, 삼성전자가 이제 3% 이상 올라가고 현대차가 10% 넘게 급등을 하면서 이제 올라가는데, 우선 이제 뭐 AI 버블론에 대한 어떤 반박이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반도체는 아직도 더 올라갈 공간이 있다 이렇게 되면서 삼성전자에 대한 자신감이 계속 회복이 되면서 이제는 뭐 우리가 10만 원 언제 탈환하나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지금 11만 원 언저리까지 다 왔거든요.
그렇죠. 와. 예. 네.
이렇게 올라간 게 있었고, 그리고 이제 자동차 업종 같은 경우는 이거 저평가인지는 알겠는데 관세 부분이 너무 정리가 안 돼서 좀 불안하다라는 투자자들이 아직까지 있었거든요. 근데 어쨌든 미국 관보에 한국에 대한 관세는 15%가 11월 1일부터 적용이 됐다.
예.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딱 찍혀서 나오니까 여기에 대한 어떤 불확실성이 제거가 된 데다가 그 자율주행 직접 만든다고 했다가 이제 아웃소싱, 그러니까 다른 거 이제 잘 만들어진 거 갖다 붙여서 할 거야 이렇게 이제 공개를 하면서 비용 지출을 안 하겠구나 이런 게 나온 게 있었고, 또 최근에 현대차가 좀 잘하는 게 로봇 사업이나 뭐 자율주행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그 세계적인 기업들하고 자꾸 협업을 하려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자체 개발한다고 했을 때는 언제 끝날지 모르는 건데 어쨌든 협업하게 되면 불확실성은 제거가 되는 거잖아요.
예.
이렇게 되면서 이제 강하게 올라가서 금요일마다 우리 시장이 많이 흔들렸었는데 이제 5주 만에 모처럼 금요일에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현대차가 지금 대략 주가가 어느 정도 형성돼 있죠?
예?
기억이 나십니까?
어떤 제가 잘 못 들어서.
현대차의 주가가 지금 대략. 예.
현대차는 지금 31만 5천 원입니다. 그러니까 예, 지난주에만 20%, 예, 20% 올라가서 지금 그 35% 오르고 그 다음 주에 10% 빠지고 지난주에 또 20% 올라가고.
와, 예. 그렇죠. 네. 예, 제가 뭐 이렇게 종목 얘기를 하거나 추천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만 그 장기 투자가 얼마나 바람직한지를 보여주는 대표적 종목이 저는 현대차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제가 10년 전, 12년 전 이제 주식 투자 좀 할 때 기억하면 그 당시에 이제 4만 원대였어요.
예.
그죠. 10년 안에 근데 10배 가까이 7배를 상승하는 투자 장이 어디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대한민국 대표 기업들이 그만큼 이제 가능성을 보여주고 앞으로도 더 좋아질 거라는 증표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기도 하고요.
예.
현대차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기업들, 대형주들 중에서 가장 가치 대비 쌌거든요. 우리가 보통 가치 대비 싸다고 하면 보유하고 있는 자산 대비 얼마만큼 주가가 있는지 이걸 보고 따지는 건데, 다른 업종들보다 대표주들보다 아직까지도 뭐 자산 대비 0.7배 정도에서 거래가 되고 있어서 예, 투자자들 입장에서 그렇게 비싸다고 생각은 안 할 겁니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아, 코스피 4100, 코스닥은 조금 조정을 보이긴 했습니다만 여하튼 이제 연말로 갈수록 그 랠리에 동참할 에너지를 비축하는 것 같은데 증시 자금 유입은 조금 주춤하다는 보도가 있군요.
예, 그러니까 실제로 최근에 주식시장 주도하는 거는 이제 외국인들하고 이제 기관이라고 봐야 되고, 개인 투자자들 자금은 우리가 고객 예탁금으로 가능을 하는데 돈이 잘 안 들어옵니다.
예.
그러니까 월말 월초 이런 거 감안을 해봐도 이제 지금 별로 안 들어오는데, 그러니까 투자자들이 워낙 한번 크게 흔들리고 나면 신중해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11월에 워낙 크게 이제 쉽게 얘기해서 이제 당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지금 추격 매수했다가 또 당하면 어떡하지 이런 이제 불안한 심리가 있는 것 같고요.
음. 예.
그리고 또 일정 자체도 이제 FOMC 회의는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잖아요.
예.
그래서 이벤트가 지나고 나서 실제 금리 내리는지 보자 이건데 또 개인 투자자들 성향이 1월에 시장을 많이 쳐다봅니다.
네.
그러니까 2020년 이후에 보면 개인 투자자들이 1월에 순매도한 거는 6번 중에 한 번밖에 없었거든요. 2023년을 제외하고는 5번이 1월에 이제 매수를 해서 투자자들은 연말보다는 새롭게 재료가 집중되고 올해 어떻게 돌아가는지 정보를 충분히 본 다음에 접근하는 경향이 있어서 조금 신중하게 연말에는 접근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당연히 이번 주는 이제 FOMC 발표가 있고 또 이 밖에 중요한 일정들이 있나요?
예, 뭐 11월에 모든 재료들이 다 몰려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뭐 말씀해 주신 대로 새벽에는 이제 FOMC 회의가 열리게 되는데 거기서 이제 우리가 봐야 되는 게 실제 금리 인하를 하는지, 금리 인하한다라면 왜 내리는지, 그리고 내년에는 몇 번 정도 예상하는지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봐야 되고요.
예. 네. 예.
또 하나 이제 그날 브로드컴이라는 회사 실적이 나오는데 최근에 이제 AI 관련해서 이제 버블 논란이 있었기 때문에 버블 논란이 한참 제기된 다음에 나오는 AI 관련된 기업들의 실적은 시장에서는 중요하게 볼 거거든요.
그러네요. 예.
그래서 이제 브로드컴의 실적이 또 나오고요. 그리고 그날 또 우리나라에서는 수출 지표 중에 하나가 나오는 게 우리가 열흘 단위로 끊어서 수출 지표가 나오는데 10일까지의 수출 지표를 12월 10일 목요일에 내놓습니다.
네.
근데 관세 협상 종료된 다음에 나오는 첫 번째 12월 실적이잖아요.
아.
그러니까 수출 지표.
예, 예.
그러니까 이 성적표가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서 또 실적 전망치가 또 수정이 될 거라서 그날 나오는 수출 지표도 좀 주의 깊게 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뭐 목요일 지표가 이제 몰려 있긴 합니다만은 그 기대감에 뭐 주초 장세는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뭐 제 예상 그런데 뭐 제 예상대로 가지는 않으니까 한번 오늘 장 어떻게 열릴지 지켜보고 내일 다시 정리해서 청취자분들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월요일 힘차게 출발하십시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이동훈 블루오크 대표와 함께했습니다.